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제자들이 함께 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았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나사렛 동네 바로 위에 가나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그 혼인잔치가 있으면 다른 동네 사람들을 손님으로 초대합니다. 저도 그런 기억이 있어요. 저희 외할아버지 댁에 갔었는데 그 옆 동네에 혼인잔치가 있다고 해서 한 두세 시간 걸어서 그 혼인잔치에 참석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옛날식으로 결혼했던 그 결혼식이 지금도 눈에 선하네요. 그 혼인잔치에 갔는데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그 혼인잔치 분위기가 나지 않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결혼식에 이제 손님들에게 밥을 줘야 하는데 밥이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큰일이죠. 또 안 믿는 사람에게 술이 떨어졌다 하면 그 또한 흥이 안 나죠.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건데요. 이때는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지 않으셨을 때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적을 바라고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했을까? 그랬을 수도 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할 때부터 특별한 일을 경험했죠. 천사가 그 뱃속에 생기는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가르쳐 줬잖아요. 그리고 요셉과의 결혼, 그리고 예수님을 키우면서 많은 일들을 겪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아들이긴 하지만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해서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제 드러낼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포도주가 없다 한 겁니다. 예수님은 그 어머니가 포도주가 없다라고 하는 말, 그 어머니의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제 알아차린 거죠. 근데 예수님 말씀이 좀 특이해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합니다. 어머니 보고 여자여 하는 것은 우리도 이상하지만 그때 그 유대인도 이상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마리아의 아들로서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 그리스도로서 이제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모친 또한 여자여 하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이제는 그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메시아로서 마리아를 여자라 한 겁니다. 이거 아들이 어머니에게 여자여 당신 어쩌고 저쩌고 한 것처럼 그렇게 건방진 거 아니에요. 마리아에 대해서 공경하는 마음은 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그 소명을 아는 겁니다. 그 뒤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했다 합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에 드러낼 때를 기다리신 거예요. 근데 아직 아니다 겁니다. 그 요한복음에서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한 말씀 뒤에 7장 5절에도 있거든요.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이 때 혹은 타이밍에 대한 말씀이 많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타이밍 포착하시려고 무던 애썼어요. 신경을 썼다는 겁니다. 근데 뒤에 보면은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잖아요. 근데 지금 마리아가 말을 할 때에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5절에 보면 예수님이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 라고 했을 때 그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당부해요. 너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내 아들이 시킨 대로 하라 한 겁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한 것은 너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내 아들이 시킨 대로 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을 아들로서 보지만 이제는 아들 이전에 하나님의 보내신 그리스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마리아 또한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말씀의 권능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6절 보면 그 잔치집에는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6이 놓였답니다. 돌 항아리 6이 있는데 두세 통이란 거는 한 100리터 정도. 그 물통을 하면 두세 통 되는데 리터로 하면 100리터 정도. 그런 그 돌 항아리에 물을 넣어서 잔치집에 오는 사람들 손도 씻고 발도 씻고 하는 겁니다. 이게 정결례입니다. 이게 뭐 종교적인 의식보다는 손을 씻기 위한, 발을 씻기 위한, 그러한 씻기 위한 돌 항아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합니다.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이거는 포도주 항아리가 아니에요. 물을 채우라. 그러니까 물을 채우는 거죠. 포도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했으면 하인들이 뭐라 했겠죠. 그러니까 아기까지 이제 물을 채웠는데, 그러고는 예수님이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합니다. 물을 다 채우니 이제는, 앞에서 내 때가 아니다 하셨지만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연회장은 그 잔치의 주인이죠. 근데 이게 주인이 그 신랑의 아버지일 수도 있고 혹은 손님 중에 제일 유력한 사람이 연회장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야간 연회장에게 그 돌 항아리에 있는 물을 갖다 주니, 아, 이게 물이 포도주가 된 겁니다. 분명히 물 항아리에서 펐는데 이 포도주가 된 겁니다. 연회장이 그 포도주 맛을 보고는 맛있는 거예요. 제일 맛있는 겁니다. 해서 물어봐요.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가지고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느냐 하는 겁니다. 그 신랑이 어찌 알겠습니까? 모르는 거죠. 이 혼인잔치는 우리가 지금 주일마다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 보죠, 그죠? 그러고 보면은 예수님의 첫 이적이 혼인잔치에서 시작이 되고, 그리고 우리들의 마지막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이제 결론을 짓는 겁니다. 그 혼인잔치에서 혼인잔치로. 그러면 이 혼인잔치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연회장이 신랑에게 어디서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생겼냐? 포도주가 생겼냐? 물었잖아요. 신랑이 몰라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겁니다. 고로 이 혼인잔치를 살린 것은 신랑이 아니고 예수님이에요. 나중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이제는 진짜 그 혼인잔치의 신랑으로, 주인공으로 나타나십니다.
그러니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진짜 주인공은 그 신랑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기쁜 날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물로 포도주로 만드실 때에 그제야 우리 인생은 행복합니다. 우리가 포도주를 따가지고 즙을 짜고 삭혀가지고 포도주 만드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만들어 가실 때에 우리 인생은 포도주 같은 그런 맛나는 인생이 됩니다. 이 연회장이 하는 말이 사람마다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고 나중에 사람들이 취한 후에 질이 낮은 포도주를 내는데, 근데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놔뒀냐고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이 만드신 포도주는 가장 맛있는 포도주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만드시는 인생은 가장 맛있는 인생입니다. 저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포도주로 우리 인생을 포도주로 만드는 인생을 위해서 오셨다고 믿어요. 단지 우리의 죄 사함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 참 포도주가 없어. 말하자면 잔치집에 제일 중요한 게 없으면 잔치가 안 되죠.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셨다. 사람들이 애써가지고 만드는 그런 인생의 맛보다 우리 예수님이 만들어주시는 인생의 맛이 가장 좋은 맛이라 믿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이 예수님이 행하신 첫 표적이랍니다. 첫 표적. 그러니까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을 처음 표적이라 표현한다는 여기에요. 앞에 마태마가 누가복음에는 없어요. 우리 예수님의 갈릴리 가나에서 이 일을 행하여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 되심을 나타내시는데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진짜 그리스도로 믿는 겁니다. 그리고 12절에 보시면 그 후에 예수님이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셨다 합니다. 이 초기에는 예수님이 어머니와 형제들 함께 같이 다니셨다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동생들인 거죠. 이때 이제 요셉은 안 나오는데 요셉은 예수님이 성장한 후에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요셉이 죽었다 하는 그런 추측도 있고 알 수 없고요.
얘가 어머니의 형제들이 이때까지 예수님을 특별하게 여겼던 겁니다. 근데 뒤에 7장을 보면 예수님이 그 형님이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야, 이번 명절에 예루살렘에 가서 이름을 뭐 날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걸 이렇게 주문을 해요. 여기에 예수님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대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7장에 보면 이런 말을 하는 형제들을 두고 예수님을 믿지 아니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면 이제 그런 말을 하지 못하죠. 단지 예수를 자기의 그 가족의 예수를 특별한 사람으로 여겼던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다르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따랐죠. 그래서 마가복음 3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어머니, 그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근데 예수님이 밖에 나가지도 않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누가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냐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나가지 않으신 거예요. 나가지 않으시면서 계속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다, 내 어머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의 가족이 됩시다. 나중에 예수님의 그 어머니 그리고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죠. 그러나 이때까지 이 이제 요한복음 이 본문에서는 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렇게 믿지 않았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는 거를 잊지 마세요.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인생, 물 같은 인생, 포도주 같은 인생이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표적을 일으켜서 우리는 아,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이 주신 첫 표적이다. 이제 이걸 간직해야 됩니다. 저는 그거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이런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 행하신, 그래서 내 인생이 참 포도주 같은 인생이 되었다는 표적이 있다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까지 끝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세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들었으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인생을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그 은혜를 맛보아 알게 하소서. 그래서 모든 성도가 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인생을 잔치처럼 살다가 영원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